어, 사랑하는 성도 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고난 주간의 목요일을 맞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까지 어, 마태복음을 보고 있었는데 어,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게 됩니다. 어, 이것은 바로 요한복음 안에서 십삼 장 안에서 저희가 어, 마, 마태, 마가, 누가복음 어, 볼 수 있는 장면들이 어, 요한복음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이 있어서 제가 어, 요한복음 십삼 장을 살펴보게 됐습니다. 하지만 성금요일을 저, 전에 이른 목요일의 저녁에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 많은 일들 벌어지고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저희가 그, 어, 일어난 일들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어, 본문 요한복음 십삼 장을 통해서 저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이 넘치는 그의 행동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이때는 지금처럼 길이 잘 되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동물들도 오고 가며 오물을 남기는 그 길을 그저 낡은, 어, 가죽 신으로 계속 걸으면서 더러워졌습니다. 그 길을 걷고 있는 그 발을, 어, 그, 그런 그들의 더러운, 더러워진 발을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자신의, 자신의 손으로, 어, 깨끗, 깨끗하게 씻기셨습니다. 두 번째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살펴볼 때 저희는 그, 어, 복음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식사의 모습은 우리 모든 크리스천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주관하신 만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가져, 어, 가져다가 복을 주시고 빵을 찢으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라. 그리고 그 뒤에 예수님께서는 잔을 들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위하여 흘린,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리고 저희가 정말로 요한복음 십삼 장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요, 뒤를, 뒤를 이어서 보게 될 때 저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 우리는 이 목요일은 그저 목요일이 아니라 성목요일을 Maundy Thursday라고 부릅니다. 앞에 있는 성 Maundy는 계명이란 mandatum에서 나타난 단어입니다. 이 성목요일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새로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통해서 저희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백을 보게 됩니다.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 모든 것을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과 의 아들과 아버지의 각각 친밀한 어, 친밀하심 그 관계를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이 모든 상황들을 이 목요일 음, 저녁에 보게 되는데, 솔직히 이 모든 것을 각각 한 개 한 개씩 보기보다는 이 목요일 저녁에 많은 일들을 한 하나의 것으로 보면서 그 중요성을 보아야 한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나누고 어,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십삼 장의 칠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게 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발을 씻고 그 정말로 넘치는 사랑을 어, 그 발을 씻는 그 순간 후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빵, 빵을 어, 찢고 포도주를 나누신 그 순간에도 제자들은 무언가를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통해 제자들은 무엇을 알게 되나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무엇을 알아야 하는 것일까요? 성도 여러분, 혹시 코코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저는 어, 코코 영화를 매우 좋아합니다. 어, 이 영화가 뭐 특별히 좋아서 음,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 장면이 저한테 정말로 마음에 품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어린 어, 소녀가 아빠와 함께하는 이 모습이 어, 밑에 있는 할머니, 할머니가 된 그 모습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 소녀가 아, 아버님이 음악을 하셨는데 음악을 하기 위해서 집을 떠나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돌아오지 않, 않은, 않은 이유 때문에 어머님은 더 이상 이 가족 안에는 음악을 듣지 않고 음악을 하지 않겠다는 그런 어, 어, 그런 음, determination을 하고 이제 음악이 전혀 이 가족 안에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손자, 손자가 이제 음악을 좋아하면서 어, 이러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어, 할아버지가 누구고 누구고 할아버지가 어떤 음악을 했고 이 한 음악을 음, 보게 됐습니다. 이 바로 이 어, 노래입니다. Remember Me. 기억하라. 나를 기억하라. 근데 제가 정말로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 이 뭐 음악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이 할머니는 이제 이 순간에 어, 치매에 걸렸습니다. 누굴 알아보지도 못하고 자녀가 누군지도 물어보고 어, 무슨 하루하루가 어떻게 돌아가지는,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 이 손자가 어, 할아버지의 음악을 찾고 할머니한테 가서 이 노래를 들어주셨습니다. 이 음악을 듣고 있는 할머니는 그 멜로디와 가사를 통해서 아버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자녀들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정말로 중요한 것은 이 할머니, 이 소녀가 기억한 것은 이 노래를 통해서, 이 멜로디를 통해서, 이 가사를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아침에 모여서 이 많은 수많은 일들을 하루 이 목요일 안에 일어났던 일들을 생각할 때 저희는 관련, 어, 과연 무엇을 알아야 할 때, 음, 알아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심, 예수님께서 빵과 포도주를 자신의 몸과 피처럼 나누심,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못 박혀질 골, 어, 골고다 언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그의 완벽한 제물이 되심, 그의 피로 죄가 용서됨을 제자들과 저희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아들의 순종으로 아버지의 언약과 목적이 완성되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어, 그리스도를 통해 서로 사랑하라는 새로운 계명은 단지 사랑의 행동만 사랑의 행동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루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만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바, 바로와 애굽의 압박에서 비, 어, 벗어나게 하신 그 구원의 의미를 넘어 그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 말씀을 쉽게 말하면 오늘의 말씀의 내용은 이것을 알, 알리라. 무엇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기억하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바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 모든 이 순간에, 이 목요일에 제자들이 체험하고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꼭 기억, 어, 그래서 오늘, 오늘 말씀을 어, 통해서 저희가 정말로 어, 무엇이든지 오늘 이 하루만 아닌 저희가 교회로서 성찬식을 할 때 정말로 사랑이 넘치고 과한 사랑의 섬김을 보았을 때 저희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보고 저희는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길 원합니다. 그냥 사랑이 아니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에게, 형제 자매에게, 이웃들에게, 자녀들에게 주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아침에 모, 어, 저희 모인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기도가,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그냥 하나님, 저를 제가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 기도가 아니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이 정말로 세상적인 사랑인지 나의 개인적인 사랑인지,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사랑을, 어, 사랑은 그저 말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한다. 형제 자매를 사랑한다. 하지만 저희 삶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바쁜 삶에서 저희에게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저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은 그 사랑을, 그 넘치시는 사랑을 받, 생각했을 때에, 그리고 저희가 사랑을 베풀 때에 이 삶의 속에서는 시간입니다. 시간의 투자. 그래야 저희가 교회를 사랑한다, 형제 자매를 사랑한다를 말할 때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시간을 내어서 가서 어떻게 지냈, 지내셨습니까? 식사를 같이 하든지 차를 마시든지 그, 그조차도 못하시면 저희가 전화를 해서 하루가 어땠습니까? 어떻게 기도함, 어, 어떻게 같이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그 순간에 그냥 기도 함께 합시다. 시간을 저희가 주는 것입니다. 교회와 저희 형제 자매들만 아니라 저희 가족에도 이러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정말로 자녀들을 사랑하고 시간과 투자를 할, 할 걸, 할, 어, 한다, 한다는 마음이 있다면 저희는 저희 자녀들과 저희 자녀들을 들어주는 시간을 줘야 됩니다. 이해하려고 해야 합니다. 사랑은 그냥 음식과 공부 잘해라, 하루가 어땠냐 그 말이 아니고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에 무슨 일이 나는지 그 그거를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그 모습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나, 저에게 먼저 사랑하신 그 바로 생명을 내려놓으신 저희 삶에 시간을 내려놓는 것과 같은 걸로 믿습니다. 그래요, 제가 예수님, 하나님 사랑하길 원합니다. 그 기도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먼저 전심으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전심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이 아침에 함께 하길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나가서 우리 비씨피씨 교회가 정말로 승장하고 사랑을 베푸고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사랑을 어, 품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럼 이 아침에 저희가 기도 제목들을 갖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